자, 반갑습니다. 여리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포켓 가공 프로그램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 가공이라고 하는 것은 자, 화면에 보이는 도면에서처럼 어, 이렇게 외부와 연결되어 있지 않고 닫혀져 있는 형상, 이런 닫혀져 있는 형상을 보고 포켓이라고 하는데, 이런 형상들을 가공하는 것을 포켓 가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머시닝센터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포켓 가공 프로그램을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 가공 프로그램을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의 형상을 가공하는 머시닝센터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면을 보면 어, 도면의 형상이 외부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닫혀져 있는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닫혀져 있는 형상은 포켓이라고 했죠. 자, 이런 포켓 형상을 가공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가공 조건을 살펴보면 공작물 크기가 가로 칠십, 세로 칠십, 높이가 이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사용 공구는 십 파이 엔드밀을 사용을 하고 공구 번호는 사 번이다. 그리고 안전 높이는 사십 밀리미터, 시작 높이는 십 밀리미터로 설정을 하라. 그리고 가공은 하향 가공이 되도록 가공한다. 자, 하향 가공이 되도록 가공을 하려고 하면 지 사십일 직경 보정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자, 하향 가공과 보정 방법에 대해서 어, 학습을 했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면 어, 이전에 만들어 놓은 학습 영상을 한번 다시 예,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회전수는 구백 알피엠, 이송속도는 구십으로 설정할 경우, 자, 프로그램은 어떻게 작성이 되는지 다음으로 넘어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 가공 프로그램 작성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엔드밀 진입 위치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왜 엔드밀 진입 위치 결정이 중요하냐 하면 포켓 가공에서는 엔드밀이 Z축 방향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기 때문에 어, 진입 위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엔드밀 진입은 이렇게 구멍 가공이 되어 있는 드릴 가공 위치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게 제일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어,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드릴 가공이 없다면 또 다른 방법으로 어, 진입 위치를 찾아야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드릴 가공 위치가 있으면 드릴 가공 위치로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진입 위치는 구멍의 위치로 진입을 한다. 자, 구멍의 위치가 엑스 삼십오, 와이 삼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이 위치로 Z축으로 딱 진입을 하면 이런 식으로 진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어떤 방향으로 보정을 해서, 지름 보정을 해서 이동을 해야 될지 다음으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드밀이 드릴 구멍 위치로 이렇게 진입을 했으면 그 다음은 스타트업 블록 명령을 해야 됩니다. 자, 스타트업 블록은 처음 지름 보정을 하는 명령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지름 보정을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지름 보정을 하면 됩니다. 자, 지름 보정은 직선 이동을 하면서 지름 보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지름 보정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좀 더 좋은 방향은 일 번하고 삼 번 방향이라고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번, 사 번으로도 어, 직선으로 이동하면서 어, 보정을 해도 되지만 이 번, 사 번보다는 일 번, 삼 번 방향이 좀 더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자, 선생님은 일 번, 삼 번 중에서 일 번 방향으로, 일 번 방향으로 보정해서 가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지름 보정하는 명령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일 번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지 공일이 생략이 되어 있겠죠. 지 공일 생략이 되어 있고 지 사십일, 엑스 이십삼, 와이 삼십칠, 그리고 보정값은 사 번을 써라 이 말이죠. 그래서 원래는 엑스 이십삼, 와이 삼십칠로 이동해야 되는데 도착했을 때는 보정값 사 번으로 보정을 해라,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일 번 방향으로 보정을 했으면 그 다음 어, 프로그램 방향을 결정해야 되겠죠. 자, 프로그램 방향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스타트업 블록 명령으로 엑스 이십삼, 와이 삼십칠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처음, 어, 지 사십일 지름 보정 명령을 했다면 이제는 지 사십일 보정으로 가공이 이루어지도록 프로그램 방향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방향은 두 가지 방향이 있겠죠. 자, 첫 번째는 이 노란색 화살표 방향으로 프로그램 하는 경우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프로그램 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어, 지 사십일 보정 명령으로, 어, 도면에 있는 형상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노란색 화살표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해야 될지 빨간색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과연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될까요?
자, 어느 방향일까요? 자, 그렇죠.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하는 것이 지 사십일 보정으로 가공이 됩니다. 자, 지 사십일 보정으로 가공을 하면 하향 가공이 이루어지겠죠. 자, 빨간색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지 사십일 보정이 되는지 아직 이해가 안 된다면 어, 이전에 학습한 영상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전 학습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여기에 표시를 해 놓을 테니까 꼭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이해가 된 사람들은 어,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이제 프로그램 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십일 보정이 되고 가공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프로그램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도면을 가공하는 포켓 가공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면, 자, 다음과 같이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하늘색 사각형으로 표시되는 부분은 윤곽 가공 프로그램이나 포켓 가공 프로그램이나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지 차이가 난다는 것은 이렇게 엔드밀이 진입하는 위치, 진입하는 위치만 조금 다르고, 윤곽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명령을 하겠죠, 일반적으로. 그런데 포켓에서는 드릴 구멍 위치로 진입을 한다. 그 차이 외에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Z 방향으로 어, 진입을 했다면 이렇게 위치가 되겠죠. 그 다음 명령은 어떻게 됩니까? 지 사십일 스타트업 블록, 이렇게 스타트업 블록 명령을 하면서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밑으로 이 빨간색 화살표 방향이었죠. 아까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직선 가공이죠. 이동을 해야 되겠죠. 와이 십칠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직선 가공합니다. 그 다음 뭡니까? 원호 가공입니다. 원호 가공. 반시계 방향이니까 지 공삼. 그래서 지 공삼 명령을 합니다. 자, 이렇게 명령이 되어지겠죠. 자, 이렇게 원호 가공합니다. 그 다음 다시 직선 가공이죠. 이렇게 직선 가공, 직선 가공합니다. 이렇게 직선 가공. 자, 직선 가공이 되었으면 다시 원호 가공이죠. 이제 원호 가공 이렇게 합니다. 지 공삼 원호 가공. 자, 이 원호 가공, 원호 가공이 되었으면 이제 다시 직선 가공이죠. 직선 가공 이렇게 직선 가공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원호 가공이죠. 원호 가공. 자, 원호 가공 명령을 하면 이렇게 원호 가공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직선 이동 명령이죠. 직선 이동, 이렇게 직선 이동하고 다시 뭡니까? 원호 가공입니다. 자, 원호 가공 명령하면 이렇게 원호 가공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원호 가공이 이루어졌으면, 자, 윤곽을 따라서 이렇게 한 바퀴 가공이 끝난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 가공이 끝났다면 이제 시작 위치로, 진입 위치로 이동하면서 지름 보정을 취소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 공일 명령으로 지 사십, 엑스 삼십오, 와이 삼십칠로 이동하면서 지름 보정을 취소하면 이렇게 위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지름 보정이 취소가 됐고 가공이 다 끝났다면 Z 방향으로 들어 올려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시작 높이까지 지 공일로 올라가고, 그 다음 지 공공 급속 이송으로 제트 사십까지 가고, 그 다음 어, 제트 백 밀리미터까지 길이 보정 취소를 해서 이동합니다. 그 다음 어, 공구 교환 위치로 이동하고 주축 정지하고 프로그램 종료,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면 됩니다. 자, 포켓 가공 프로그램 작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엔드밀 진입 위치를 결정해야 되고, 그 다음 어, 스타트 블록, 처음 어디로 어, 지름 보정을 해서 가야 될지 결정을 하고, 그 다음 프로그램 방향만 결정이 된다면 윤곽 가공이랑 똑같이 프로그램 하면 됩니다. 자, 어디로 진입을 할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어떤 위치로 어, 스타트 블록 처음 지름 보정을 할지, 그리고 프로그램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해야지 사십 일 보정이 될지만 결정이 되면 나머지는 윤곽 가공이랑 똑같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예제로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 가공 프로그램 예제 이 번입니다. 도면의 형상을 가공하는 머시닝센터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자, 가공 조건은 아, 다음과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가공 조건은 예제 일 번이랑 똑같습니다. 자, 도면을 살펴보면 어, 이런 형상의 포켓이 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포켓인지 어떻게 아냐 하면 아래쪽에 있는 단면도를 보면 이런 안쪽을 가공하게 표시가 되어 있겠죠. 그래서 포켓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포켓 중간에 보면 어, 팔 파이 드릴 가공하라 라고 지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릴 구멍이 어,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런 어, 꽃 모양의 포켓을 가공하기 위한 어, 프로그램은 어떻게 작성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 가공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엔드 밀의 진입 위치입니다. 자, 일 번 예제에서 설명했다시피 이런 도면에서 드릴 가공 위치가 있으면 드릴 구멍 위치로 진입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형상에서도, 이 포켓에서도 엔드밀 진입 위치는 구멍의 위치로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엑스 삼십오, 와이 삼십오로 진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공구가 진입을 하게 되겠죠. 자, 엔드밀 진입 위치를 결정을 했으면 그 다음 스타트업 블록을 어떻게 명령을 할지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엔드밀이 이렇게 드릴 구멍 위치로 진입을 했으면 그 다음은 지름 보정을 하기 위해서 스타트업 블록이 필요합니다. 자, 스타트업 블록을 어떻게 명령을 하느냐? 자, 이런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또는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직선 이동하면서 어, 지름 보정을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원호 부분으로 어, 보정을 하다 보면 어, 이 부분에 어, 자국이 남을 수도 있고 깔끔하게 가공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거보다 좀 더 나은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느냐 한번 살펴보면, 자, 이렇게 가상의 사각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사각형을 가공한다고 생각을 하면 어디로 보정을 해야 될까요? 자, 그렇죠. 이렇게 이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이 네 군데 중 하나로 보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정을 일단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 네 군데의 위치 중 하나로 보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네 군데의 위치를 어떻게 좌표를 찾을 수 있느냐? 자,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좌표를 살펴보면, 자, 엑스 삼십오에서 이 반지름만큼 뺀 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엑스는 이십팔이 될 거고 와이는 그대로 삼십오가 될 겁니다. 자, 이 점의 좌표는 엑스는 삼십오가 될 거고 와이는 삼십오에서 칠만큼 높이에 위치해 있으니까 사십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쉽게 좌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 네 군데 중에서 왼쪽 편으로 이동하면서 보정을 한다, 이렇게 명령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명령이 되겠죠. 지 공일 직선 이동하면서 지 사십일 보정해라. 엑스 이십팔, 와이 삼십오로 갈 때 보정값은 사 번. 자, 이렇게 스타트업 블록 명령이 되었으면 이제 다음은 프로그램 방향이 어디로 되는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초록색 화살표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할지 아니면 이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프로그램 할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자, 초록색 방향으로 가공해, 아, 프로그램 해야지 사십일 보정이 될지 아니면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가공해야지 사십일 보정이 될지 결정해야 되겠죠. 자, 어느 색깔일까요?
자, 그렇죠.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가공하는 것이 지 사십일 왼쪽 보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빨간색 방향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 이렇게 진행을 한다 생각을 하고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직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명령을 지 공일, 엑스 이십팔, 와이 이십오 이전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 뭡니까? 원호 가공이죠. 그래서 지 공삼, 지 공삼 명령을 합니다. 지 공삼 원호 가공. 그 다음 다시 직선 이동이죠. 이렇게 직선 이동 명령을 합니다. 그 다음 또 직선 이동이죠. 또 직선 이동, 직선 절삭 명령. 그 다음 원호 가공, 지 공삼 원호 가공, 원호 가공 명령을 합니다. 원호 가공. 그럼 다시 직선 이동. 그리고 또 직선 이동, 그 다음 원호 가공. 자, 이런 식으로 보정이 된 채로 이동이 되겠죠. 다음 다시 직선 이동, 그리고 다시 또 직선 이동, 다음 원호 가공, 원호 가공, 이렇게 원호 가공 됩니다. 그 다음 직선 이동을 해서 어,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마무리를 하는 게 좋으냐? 여기서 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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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움직이도록 프로그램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것이 경로가 좀 단순해지겠죠. 그래서 직선으로 쭉 뺍니다. 어디까지? 어, 중심까지. 그래서 직선 이동하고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한 바퀴 다 돌아서 윤곽이 가공이 됐습니다. 포켓이, 포켓이 가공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 보정을 취소하고 공구를 들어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어디로 공구를 취소하러 가느냐? 구멍의 위치로, 구멍의 위치로 어, 이동하면서 보정을 취소합니다. 그래서 직선으로 이동하면서 지 공일, 엑스 삼십오, 와이 삼십오로 이동하면서 뭘 해라? 지름 보정을 취소해라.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이동 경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림을 그려서 그려보면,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정했죠? 다음 이렇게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와서 마지막에는 여기까지 와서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정 취소해서 어, 가공을 마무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 점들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지름 보정이 취소가 되었으면 Z 방향으로 들어 올리면서 어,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면 되겠죠. 자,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어, 프로그램 된 어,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포켓 가공 형상이 어렵다고 해서 어, 복잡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엔드밀 진입 위치, 그리고 어, 스타트 블록을 어떻게 할지, 그리고 프로그램 방향만 결정이 되면 좌표 따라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윤곽 가공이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포켓 가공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 드릴 진입점으로 어, 엔드밀이 진입한다. 그리고 어, 스타트 블록을 어떻게 설정한다. 그리고 어, 프로그램 방향이 사십 일 보정이 되도록 프로그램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프로그램을 차근차근 하다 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이 번 예제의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어, 연습 도면을 직접 해보면서 어, 어떻게 프로그램이 되는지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